뿌아 치키치키 브러쉬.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이준석의 성상납 내용이 점점 구체화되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기가 막힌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지금 김성진 아이카이스트 대표 법률 대리인인 강신업 변호사는 오늘 경찰의 3차 참고인 조사 직후 세상에 이준석이 성상납과 함께 성기능 향상 약물을 먹었다고 폭로해버린 것인데요. 강신업 변호사는 서울구치소 앞에서 기자들과 만나 김성진 대표가 이준석과 함께 대전의 한 룸살롱에서 술을 마셨고 호텔로 이동한 이 대표에게 접대 여성을 보낸 정황을 진술하면서 이준석이 성상납과 함께 성기능 향상 효과가 있는 약물을 함께 나눠 먹었다고, 장의사와 김 대표가 나눈 메시지에도 약을 가져왔냐는 구체적인 증거 내용도 있다면서 성상납 내용을 아주 구체적으로다가 진술을 해버린 것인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한마디로 이준석은 지금 성상납은 물론 세상에 성기능 향상 약물까지 받아 처먹어가면서, 예? 세상에 비아그라까지 받아 먹어가면서 온 동네 방네 박근혜 대통령 팔아가지고, 예? 성상납 쳐받고 돌아댕겼다는 소리인데 지금 아주 그냥 성상납 제대로 못 받을까봐 약까지 처먹어가면서 아주 오징어 엑기스 짜듯이 그냥 뽕을 있는 대로 뽑아 먹었다는 소리인데, 아니 어린 놈이 무슨 벌써부터, 예? 성기능 향상제까지 처먹어가면서 성상납을 받아 먹어버리니까, 예? 참, 한창 팔팔한 나이에, 예? 아니 그때 나이도 얼마 되지도 않았을 때였을 텐데 진짜 무슨 성기능에 문제가 있었던 건지 아니면 아무 문제도 없는데 단지 더 오래오래 자신의 성상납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약까지 처먹었다는 소린지, 하여간 진짜 프로예요, 프로. 예? 성상납 프로야 아주 그냥. 예? 한두 번 받아본 솜씨가 아니죠. 예? 아니 약까지 받아 처먹어가면서 성상납을 만끽했다는 소린데, 예? 진짜 이건 사람 새끼입니까? 아니면, 예? 전문 성상납 사랑꾼입니까? 예? 아주 그냥 청년 카사노바야, 청년 카사노바. 예? 어릴 때부터 까져가지고 아주 그냥, 예? 싹수가 노랗게 해가지고 아주 될성 부른 나무였다는 소린데 진짜 학을 뗐습니다. 예? 이준석 클래스. 지금 참고인 조사가 본격화되면서 성상납에 대한 내용이 하나하나 구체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앞으로 어떤 흥미진진한 내용이 더 폭로가 될지 진짜 대단합니다. 예? 청년 카사노바 이준석 클래스 대단해요. 예?